팔 입니다. 이 일차 두산로보틱스 십오 시 청약 경쟁률입니다. 네. 주관사가 많다 보니까 판단이 잘 안 쓰죠. 네, 일근 증권사 지금 현재 네, 청약 건수가 네, 백삼십만 건 들어왔고요. 백삼십만 건. 어, 증거금은 이십오조 들어왔습니다. 예상보다 좀 적죠. 네, 청약 건수는 얼추 비슷하게 맞아가는데 이거는 한 오십조 가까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만큼 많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. 네. 일단 균등은 한투가 이 점 일육, 미래가 이 점 일삼, 네, 엔에이치가 일 점 팔일, 케이비가 일 점 일, 네, 하나 이 점 공이, 키움 영 점 구구, 네, 신영이 이 점 공일이죠. 어, 봤을 때는 일단은 네, 한 균등은 네, 이렇게 한투, 미래, 하나, 신영에 하는 게 유리해 보이죠. 어, 비례 한주는 지금 현재 구백만 원대, 칠백만 원대인데, 네, 거의 뭐 얼추 비슷한데 중요한 거는 최저 예상, 예상이고요. 최종을 봤을 때, 네, 최종 예상입니다. 총 한 백오십만 건 청약이 될 거로 예상되고 증거금은 삼십조 들어오는데, 어, 균등은 한투가 일 점 구삼, 미래가 일 점 구공, 어, 하나, 신영. 근데 균등이 한투와 미래가 배정 수량이 훨씬 많기 때문에 좀 유리해 보이고요. 수수료 따라서 좀 가는 게 좋겠죠. 저 같은 경우에 하나 브이아이피에서 하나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 수도 있죠. 이쪽이 네, 비례 금액이 낮아요. 네, 비례 금액이 백삼, 천삼백만 원인데 이쪽은 천만 원, 구백만 원, 구백만 원. 하나, 키움, 신영이 비례 금액이 적, 확실히 적죠. 한 주당 비례한 금액이. 어, 그래서 계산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팔천 주 일억 사백만 원 다 동일하게 계산했습니다. 신영은 오천 주밖에 청약이 안 되지만 일단 동일하게 놓고 계산을 했을 때 배정 수량은 네, 한투가 열 주고요. 얘네도 열 주가 되겠네요. 네, 어, 미래도 열 주고 엔에이치는 운이 좋다 그러면은 열한 주까지도 가능할 테고, 케이비는 열 주고, 음, 하나는 네, 열두 주가 가능하네요. 네. 키움도 열두 주가 가능하고, 키움이 어, 균등이 배정이 안 되지만은 네, 비례 금액이 낮기 때문에 네, 열두 주까지 배정이 될 테고, 네, 그리고 신영도 열두 주 배정이 예상됩니다. 네, 딱 봐도 알겠지만은 네, 어, 비례 금액이 낮기 때문에 비례하는 분들은 이쪽 아래쪽에서 고르는 게 좋을 것 같고, 뭐 균등만 하는 분들은 뭐 어차피 아래쪽 하나도 괜찮고요. 네, 신영도 괜찮고, 네, 미래도 괜찮고, 네, 한투도 괜찮아 보입니다. 청약해야겠죠, 이제. 청약해야 되고요. <laughs> 네. 일단 일억당 열 주 이상 배정을 해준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통장을 쓴다 그러면 한 육만 팔천 원 정도, 육 퍼센트라면 육만 팔천 원 정도 이자가 발생하는데, 어, 열 주면은 열한 주, 열두 주, 열한 주, 열 주, 열한 주, 이십육만 원, 이십육만 원에서 한 이십, 삼십 퍼센트는 가야지, 네, 손익분기점이죠. 음, 네, 저는 일단 청약을 할 예정입니다. 네, 비례까지 할 거고 마이너스 통장 써서 청약을 할 거고 뭐 어떻게 되겠죠? 네, <laughs> 이제 골라야 되는데 어, 조금 더 보다가 세 시 반 이후에 네, 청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네, 하고 나서 뭐랬는지는 영상 끝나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차피 균등한 할 분들은 네, 자기가 잘 쓰는 계좌에서 고르면 되고요. 뭐 가끔 신용이 장애가 있었던 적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주의하셔야 되고, 균등할 분들은 네, 키움은 피해야겠죠. 뭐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더 네, 비례 금액이 조금 더 맞춰질 경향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감안하셔야 되고요. 뭐 이도저도 스트레스 받기 싫으시면은 적당히 골라서 네, 청약하면 되겠죠. 뭐 한두 주 차인데 뭐 한 계좌당 한두 주라 그러면은 가족 계좌까지 있다 그러면은 조금 굉장히 기분 나쁜 상황이 네, 생길 수가 있겠죠. <laughs> 케이비나 키움에 균등을 하는 경우에는 나머지야 뭐 어차피 확률이니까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